효인이. 효인아. 뭐 해? 잘했어. <laughs> 잘했어, 오늘? 어, 그냥, 그냥 있어. 효인아. 어. 사랑해. <웃음> <웃음> 왜 웃어? <laughs> 어? 갑자기? 사랑한다고. 갑자기, 방송해? <laughs> 아니, 무슨 방송이야. 원래 사랑하지. 어, 나도. 얼만큼? 어, 많이. 왜 나도만 해? 왜, 사랑에는 왜말안 해줘? 어, 나도 사랑해. <웃음> <웃음> 와! 지 언니. 지의 스칼텍스 언니! 왜? 뭐해? 나 그냥 있어. 언니 보고 싶어! 그래. 언니! 어. 나 사랑한 거 알지? 술 먹었어? 어. 놔치지 마. 진짜데술 먹었으면 안 그러잖아, 니. <laughs> 사랑한다고. 너 VF 아니야? 내가 사랑한다고. 브이앱하네 아니 내가 사랑한다고 <laughs> 욕을 안 하잖아 너 지금 <laughs> 아 언니 그럼 이제 팬분들이 오해하잖아요 내가 욕하는 줄 알고 말해, VF하네, <웃음> 아니 봐 <laughs> 브이앱하네 언니 어? 언니도 나 사랑해? 생각 좀 해볼게 아왜 생각을 해 그런 거를 아까는 생각 좀 해봐야 될것 같아 왜? 해봐? 그럼 지금 생각해봐 어쩌줄게 5 4 3 이, 어... 사랑해. 어, 치치를 좀더 좋아하는 것 같아. <laughs> 어. 미안해. <laughs> 나도 사실 콩이가 더 좋아. 어, 나 너한테 별로 그거 원하지 않았어. 끊을까? <laughs> 언니. 어. 이따 전화할게. 아 끊어. 알았어. 와, 씨, 바로 끊네.